여러분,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요. 오늘은 특별히 제 생일 파티를 하는 날입니다! 우후! 그래서 제가 항상 매년마다 theme 파티를 하는데 costume을 그래서 다 입고 오는데 오늘은 올해는 이제 오징어 게임이 유행했었잖아요. 히트를 쳤잖아, 전 세계적으로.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오징어 게임 컨셉으로 했고요. 저희 남친이는 이렇게 player look, 나이키에서 어제 50% off 해가지고 완전 잘 샀고, 저는 영희예요, 영희. 우후. 어머, 알스. 뒤에는 음식들로 진짜 한가득 위에 차가지고 장난이 아니야. 배 터지게 먹고 오려고요. 우리 25명 가는데 삼겹살 10kg 제가 주문했거든요. 손이 커가지고 <laughs> 34kg 그냥 삼겹살로 가자! <laughs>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롱베이로 가는 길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멍 놓고 이렇게 보게 되네요. 여러분들도 멍 놓고 이 뉴질랜드의 하늘을 <laughs> 그러네.
먹 먹고 아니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지금부터 오징어 게임에서 하는 무궁화 꽃이를 하겠습니다.
무궁화 꽃이가 아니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겠습니다. 456번 탈락, 1번 탈락, 18번 참가자 탈락.
주인공 다 죽었어.
제가 456번 참가자 이정재 씨도 따라할 수 있습니다. 화가 나가지고 하는 성대모사. 아, 왜 그러시냐고요? 아, 우리 싸우지 맙시다. 아, 왜 그러시냐고요? 한미녀 씨도 따라해보겠습니다. 나 한미녀야! 그리고 그 무서운 분 있잖아. 그분도 따라할 수 있어. 어이, 456번 일로 와봐. 뭐라면 와이씨. 아, 왜 그러시냐고요? 뿜뿜 뿌르붐 뿜뿜 뿌르붐. 우후. 정말 감사하게 주차 제일 좋은 곳에 주님께서 감사합니다.
짐을 풀겠습니다. 여기가 우리가 자리 잡을 곳, 내 친구들 frontman. 고기 station, 고기를 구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10kg를 준비했는데 일단 8kg 먼저. 오션푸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용하세요. 가격도 착하고. 여기는 이제 대망의 음식. 샐러드, 디저트, 쌈장, 뭐 밥 그냥 가지고 잡채, 쌈. 여기도 이제 다 같이 먹고 할 장소입니다. 여기는 게임 station이라서 게임을 준비하고 있고요. 벌칙으로는 죽일 수 없으니까 우리는 물총을 뿌릴 겁니다. 안녕. 진행맨.
멀리 날아가는 비행기.
<laughs> 오징어 게임의 theme입니다. 리을, 지읒, 시읒. 우리는 이응, 시읒, 세모시 아닌데 이응, 세모, 미음이 아닌 네모가 아닌 리을, 지읒, 시읒입니다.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
왜요?
고기가 아주 지글지글.
아, 유튜버. 유튜버. 아, 유튜버. 유튜버 못 들었어.
먹보라 먹먹 먹는 바. 뭐 들어갔죠?
여기 이제 고기랑 김치를 볶다가 이제 참기름이랑 쌈장으로 간을 해가지고 이게 밥을 넣으면 돼요.
응. 너무 맛있고.
이렇게 눌러줘야 되거든요. 알죠?
새벽이와
내 손 어딨어?
안녕하세요. 류지소 게임에 오신 모든 참가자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입니다. 모두들 응원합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겠어. 너무 어려워요.
자, 공기. 오, 잘 던졌다. 야, 벌써 6개야? 뭐야? 야, 잘해라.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 간다. 이번에는 종이 잡기. 예. 하나, 둘, 셋. 와, 디테일. 한번 보여주세요. 와.
아날로그 느낌으로 나는.
우리들의 간식. 아무도 안 먹는다. 다들 열심히 게임을 하고 있다.
원래 선물이 1, 2, 3등으로 나눠졌었는데 그 1, 2, 3등 거를 다 1등 팀한테 드리기로 해요. 알아서 이제 나눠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This is crazy, guys. 뭔 소리야 이게?
승원이 하나 붙여서 해.
이거 25개인가? 1, 2, 3, 4, 5, 6, 7, 8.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핑크핑크로. 핑크핑크잖아. 우리 한번 찍어야겠다, 이런 거. 와, 미쳤다. 아, 이거까지 센스 있게.
그 전에 costume 상품 드릴게요. Costume 상품.
Costume 상품.
이러다가 척키가 될 것 같아.